자, 일단 9월 모의고사 수학 총평입니다. 쉬웠죠? 쉬웠습니다. 정말 쉬웠습니다. 그쵸? 예, 좀 너무 쉬워갖고 좀 당황스러울 정도로. 자, 미적 기준으로 보자면은 킬러 문제가 단 두 개뿐이었죠. 22번, 30번. 예. 22번이 수열이었고 30번이 미적분 킬러였었는데 요거 두 개 빼고는 사실 준킬러들이고 비교적 쉬운 편이었습니다. 자, 수투 다항함수 킬러 문제가 없었습니다. 무려 항상 나왔었던 수투 다항함수 킬러 문제가 없었고, 예, 6평만 하더라도 15번으로 있었었는데 다항함수 킬러 문제가 없어서 그러다 보니까 공통 부분에서 상당히 좀 쉬운 편이었었죠. 자, 미적분 킬러 문제가 30번 단 하나였고 무려 28, 29번이 쉬웠습니다. 28번이 보통은 이제 30번 수준으로 좀 어렵게 나오고 역함수 같은 거 들어가서, 그 다음에 29번 문제도 수열의 극한으로 상당히 좀 계산 까다로운 문제들이 많았었는데 이번에는 좀 너무 쉬워서 당황스러운 그랬었죠. 그래서 예, 무려 그 작년 9월 평가원 모의고사 수학 그 킬러 안 나온다고 하면서 그렇게 쉬웠던 작년보다 더 쉬웠습니다. 그리고 그에 비해서 문과 같은 경우는 확통은 28번이랑 30번이 다소 조금 까다로운 편이 아니었나 싶은, 그래서 공통은 문과치고는 좀 공통이 쉬워서 할만했지만 그래도 확통 28, 30번이 조금 까다로운 편이었다. 자, 문항 별로별로 봅시다. 자, 10번에서 12번 문제까지 삼각함수라든지 수투 다항함수라든지 수열 문제였었는데 좀 간단히 계산이 가능한 문제들이었습니다. 13번은 그래프를 이용한 다소 쉬운 수투 미적 문제였었고요. 그다음에 14번은 이제 역함수 관계이기 때문에 YNX 대칭을 이용해서 예, 지수함수와 로그함수가 서로 역함수다. 그걸로 관계식 세우면 일반항을 구할 수 있는 문제였습니다. 15번은 수투 준킬러 문제였었는데 원래 여기가 15번 킬러 문제 나와야 되는 데죠. 원래는 22번이었었는데 22번이 수원 이제 수열 킬러가 나왔으니까 15번에 수투 킬러가 나왔어야 되는데 6월 평가원 같은 경우는 그야말로 좀 난이도가 꽤 어려운 킬러 문제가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예, 이번 15번 문제는 그냥 굉장히 쉬운 문제였었다. 자, 20번 삼각함수 준킬러 문제였었는데 그래프만 그리면 굉장히 쉬운 문제였었고요. 21번도 역시 수투 미적 준킬러 문제였었는데 그냥 대입하면 풀리는 문제였죠. 22번 수열 킬러 문제가 그나마 좀 어려운 문제였었는데 계산이 좀 복잡했지만 경우 잘 나눠주면은 정답 구하기는 크게 문제가 없는 문제였습니다. 26번은 그냥 반원 모양의 그냥 반지름 구해서 단면 적분 계산하면 되는 문제였었고요. 27번도 역시 미분한 뒤 대입하면 정답이 바로 나옵니다. 자, 28, 29, 30이 원래대로면 킬러였어야 되는데 28번도 쉬웠다. 역함수가 나오긴 하지만 사실상 역함수 이용한 것도 아니고 간단한 그냥 치환적분 계산만 해주면 바로 정답이 나온 쉬운 문제였어요.
자, 29번도 이거 수열극한 문제치고 굉장히 쉬웠죠. 뭐 거의 한 줄이면은 계산 간단하게 나올 정도로 좀 간단한 문제였었고, 30번이 그나마 뭐 미적분에서 유일한 킬러 문제였었는데 좀 복잡했죠. 그래서 뭐 요거는 그래도 킬러 문제가 맞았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수투 다항함수 킬러 문제라든지 내지는 또 다른 28, 29번이 너무 쉬웠기 때문에 아마 이 30번 문제 구하는데 시간이 좀 많이 남아서 30번 문제를 푸는데 큰 문제는 없었을 거예요. 역시 양수 부분, 음수 부분 딱 나눠준 다음에 뭐 large fx랑 small fx 구해서 그 뺀 거 갖고서 뭐 최소값 구해줘서 그게 0 이상이다 하면은 뭐 정답이 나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보면요, 그 쉬웠다는 작년 9월 평가원 모의고사 수학보다 더 쉬웠습니다. 역대 가장 쉬웠어요. 자, 그럼 왜 쉬웠는가 해서 보니 일단 수투 다항함수 킬러 문제가 없었고요. 아예 미적분 킬러 문제가 다 하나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28, 29번이 쉬워서, 그래서 뭐 수학 좀 어느 정도 하는 정도면요, 22번, 30번을 빼고 92 이상은 좀 무조건 맞아야 하는 시험이었습니다. 자, 근데 공통 부분이 상당히 쉬운 편이라서 문과 학생들도 할만했고요. 그 다음에 문과에서는 선택과목 확통은 28, 30번이 좀 다소 어려웠던 그런 문제였습니다. 자, 그래서 이 정도 하고요. 그 다음에 한번 봅시다. 그럼 자, 1번 문제 봅시다. 요거 그냥 그걸로 해주면 되죠. 그쵸? 그냥 요 분수함수꼴로, 아니 분수 지수꼴로 해주면 좀 간단하니까 그래서 계산해주면 되고, 2번도 그냥 미분해 갖고 그냥 1 넣어주면 되죠. 패스. 그냥 간단한 그냥 수열 계산 문제입니다. 그쵸? 굉장히 간단하죠. 그래서 등비수열 첫 항과 공비 구해주면 끝나는 문제고, 4번에 그냥 뭐 0 마이너스에서 마이너스 2로 가고 1 플러스에서 뭐 1로 가기 때문에 더해주면 마이너스 1 나오죠. 간단합니다. 계산만 뭐 실수만 안 하면 되죠. 자, 5번 문제 역시 미분해서 2 넣어준다. 뭐 이거 뭐 10번까지야 별것도 아니죠. 자, 그 다음에 요 녀석은 이제 코사인 세타는 마이너스 루트 5분의 2니까 사인 세타는 루트 5분의 1 되고 더해주면 답 나옵니다. 7번도 실수 전체 집합에서 연속이니까 그냥 4 넣어주면은 끝나요. A가 2, 6 나와서. 자, 8번 봅시다. 간단하죠. 뭐 요거 사실 뭐 계산해줘야 되긴 하는데 계산할 것도 없이 그냥 A8 넣어주면 되죠. <laughs> 그래서 그냥 뭐 A2도 되고 8도 되는데 A가 2보다 커야 되니까 A8 넣으면 그냥 끝나는 거. 그래서 좀 어이가 없죠. 사실은 좀 너무 간단하죠. 9번도 그냥 간단한 적분 계산 나눠줘 갖고 그냥 간단히 적분 계산하면 끝나고, 10번이 그나마 10번부터 조금 좀 복잡하나 아무튼 뭐 그런 문제였었는데요. AB가 루트 2K, 뭐 AC를 K로 놓고 AH가 2니까 뭐 이거 사인 법칙 해주면은 BC는 뭐 10 루트 2 사인 A 나오고, 그 다음에 코사인 법칙 해주면은 뭐 이런 식으로 나오는데 여기서 잘 보니까 루트 2가 많이 나온다니 A를 4분의 3파이 해주자. 자, A 4분의 3파이 해줬는데 뭐 해줬더니 별로 문제가 없더라 해서 뭐 이렇게 약간 꼼수로 구할 수도 있고요. 아니면은 아예 그냥 2분의 1 곱하기 10 루트 2 곱하기 2 사인 A 요 이제 넓이죠. 그쵸? BC가 10 루트 2 사인 A라고 했기 때문에 BC에다 AH를 곱한 거, 그다음 2분의 1이라는 삼각형 넓이는 2분의 1, 그 다음에 뭐 요거 요거 곱하기 요거 곱하기 사인 A죠. 그래서 K를 2루트 5 곱해 만들어도 되고, 그래서 뭐 그냥 간단하게 뭐 나오는 문제였었는데 솔직히 뭐 계산은 쉬웠죠. 그래서 뭐 사인 법칙을 쓰거나 코사인 법칙을 쓰거나 또는 그냥 넓이 공식 쓰거나 뭐 찍거나 아무렇게나 해도 되는 문제였습니다. 자, 11번. 자, PQ의 위치가 같아지나 는 해주면 t는 6일 때 PQ 위치가 같아지죠. 가속도니까 두 번 미분해주고 두 번 미분해주고 해서 6 넣어줘서 P-K 구해주면 됩니다. 객관식이니까 뭐 계산 틀릴 일도 없겠고 가뿐하죠. 자, 12번 문제 여기서부터가 그나마 조금 복잡했었는데 B2를 봤더니 A1-A2다. 이게 마이너스 D니까 D는 2 나오죠. 그래서 B3, B7 이런 거 봤더니 BN이라는 게 기본적으로 A1-A2 플러스 A3-A4 이런 식으로 나가니까 B3 같은 경우는 마이너스 D 플러스 A3이고 그 다음에 B7, B7 같은 경우는 B1 아니 A1-A2에다가 또 A3-A4에다가 A5-A6 이거 해준 거에 마이너스 3D에다가 H를 더해준 거다 해서 또 구해주면 이건 A 플러스 2D, 뭐 A 플러스 6D니까 다 계산해주면 이거 A가 마이너스 4 나오고 B1에서 B9까지 더해주면은요, 뭐 5A에서 이게 이제 묶어주면은 5A 나오죠. 그 다음에 요거 마이너스 8D, 요거는 플러스 이제 14D 마이너스 18D로 치고 쭉쭉쭉 나와서 맨 끝에 8D까지 더해주면 쭉쭉쭉 없어지고서요. 그래서 결국 5A니까 마이너스 20 해서 답이 나오고, 뭐 일반항을 찾을 수도 있어요. 뭐 일반항을 찾아서 BN을 일반화시켜서 그냥 일반항 찾아줘도 되고요. 뭐 나 같은 경우는 그냥 뭐 <laughs> 이게 항이 얼마 안 돼갖고 노가다 뛰는 게 더 편하더라고요. 편한 대로 하시고. 자, 13번 문제. x가 0보다 작을 때랑 x가 0 이상일 때랑 해서 나눠져 있죠. 그 다음에 이제 서로 다른 PQ 두 점을 PQ라고 하고서, 그다음에 x는 k가 x축과 맞는 점 r이라고 하고서, 뭐 a는 2b다. 그림 그려줍시다. 자, 그림 그려주면요, PQ랑 여기 요 부분이 A고, 그다음에 오른쪽에서 요 QR이랑 요 부분이 B다. 그럼 결과적으로 A가 2B라고 하니까 0부터 K까지 적분해 준 게 0이다. 써주면 끝이죠. 0부터 K까지 적분해주면 0이다. 끝. 자, 14번요. Y는 2의 X승 위에 두 점 AN, BN이 다음 조건 만족시키는 좀 복잡하죠. AN, BN이 기울기는 3이고 AN, BN은 n 곱하기 루트 10이다. 뭐 그런 식으로 나와 있고, 중심이 Y는 X 위에 있고, 곡선이 있고 그 다음에 만나는 두 점 x좌표 중에서 큰 값을 xn이라고 한다. x1, x2, x3 합은 자 봅시다. 자, 그래프는 이런 식으로 나오죠. y는 x 대칭이니까 y는 2x승과 y는 로그 2x. 자, 이런 식으로 지금 y는 x 대칭인데요. 잘 봤더니 이게 결국에는 뭡니까? 이 an, bn이 기울기는 3이고 an, bn은 n 곱하기 루트 10이라고 돼 있기 때문에 원래의 그래프 y는 2x승에서 오른쪽으로 n만큼 가면 위로 3n만큼 간다. 자, 그렇다면은 요 대칭꼴이니까 왼쪽으로 3n만큼 가면 아래로 n만큼 간다. 그래서 요 xn-3n과 로그 2xn-n이 어디 위에 있다? 요 y는 로그 2x 위에 있다. 그래서 일단은 이렇게 식을 세워주고요. 또 그 다음에 이렇게 식을 세워주면은 결국에는 xn 곱하기 2의 마이너스 n승은 xn 마이너스 3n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요거랑 요거를 합해줘서 xn은 1 마이너스 2의 마이너스 n승분이 3n 이렇게 나오는데요. 1 넣어주고 2 넣어주고 3 넣어주면은 xn이 일반항을 구했으니까 그렇게 뭐 계산도 복잡하지 않고 사실 뭐 그래프만 그려주면 끝나는 문제인데 그래도 좀 약간 요 식 세워주는 게 까다로웠을 수는 있어요. 자, 15번 문제 황당했죠. 그쵸? 15번이라면 원래는 수투 다항함수 킬러 문제 상당히 어려운 문제가 나와야 되는데 이건 봤더니 좀 허무할 정도로 좀 간단한 문제죠. 자, 요거 미분해주면 가를 미분해주면 나오죠. 이렇게 나오고 가 미분해주면 이렇게 나오고 x로 나눠주면 fx 플러스 gx 나오고 그 다음에 fx가 xg prime x니까 fx 자리에 xg prime x 넣어주면 이렇게 되면 결국에 좌변은 xgx를 미분한 거죠. 좌변은 xgx를 미분한 거고 오른쪽 같은 경우는 그냥 나오니까 역시 좌변 우변을 적분해 줍시다. 그럼 이렇게 나오고 x에 0 넣어주면은 f0은 0 이런 식으로 나오고, 그쵸? 그 다음에 여기서 요 식에다가 x에 0 넣어주면은 c는 0 이렇게 나오니까 뭐 gx는 이렇게 나와서 여기다 적분만 해주면 끝이다. 너무 쉬워요. 그쵸? 좀 15번 치고 너무 쉬워갖고. 자, 16번 뭐 단순 계산 문제죠. 그래서 뭐 인수분해 해주면 x는 7, 4보다 크니까. 자, 17번 문제 미분해 갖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적분 상수 뭐 상수항이 나왔으니까 뭐 적분해주면 끝이다. 뭐 문제들이 좀 너무 쉽죠. 자, k는 1부터 시그마, k는 1부터 10까지 ak 값을 구하시오인데 잘 봤더니 앞에 식에서 뒤에 식을 빼주면은 우리가 원하는 게 나온다. 그쵸? 넘어갑시다. 자, 19번 이 f prime x 구해갖고 x는 1에서 극소니까 1 넣으면 0 되고 그 다음에 이제 극대값이 28이니까 a 플러스 b 값을 구하시오. a 플러스 b는 4다. 패스.
좀 너무 쉽죠. 0, 2파이 사이에서 정의된 함수 이렇게 그려주고서 서로 다른 실근 개수가 3이 되도록 하는 모든 t 값의 합. 자, 일단은 이게 지금 마이너스 1일 때, 그쵸? 마이너스 1일 때 3개가 되고 또 0일 때 3개가 되죠. 그쵸? 그래서 0일 때랑 뭐 마이너스 1일 때랑 해서 구해주면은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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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해주고 그 다음에 x가 2분의 파일 때랑 4분의 5파일 때랑 4분의 7파일 때랑 더해주면 2분의 13파이가 나온다. 그래서 끝이죠. 넘어갑시다. 참 쉽죠, 진짜. 참 이번에. 자, 21번. 최고차항 계수가 1인 3차 함수 fx가 모든 정수 k에 대하여 라고 나와있는데 딱 봤더니 아, 이거 오른쪽과 우변과 좌변이 같은 k 값은 없을까? 있죠. 그거 갖고서 그냥 연립시켜주면 나옵니다. 자, 오른쪽에서 왼쪽 이제 같다 해주자. 자, 좌변과 우변이 같다 해주면 k는 마이너스 1하고 마이너스 1일 때 이 값이 특경이 되죠. 그래서 k에 마이너스 1 넣어주고 k에 마이너스 2 넣어주면은 각각 지금 f1-f-1과 f0-f-2 값이 나오는데 여기다가 그냥 fx를 갖고서 x3승 플러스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 이렇게 넣어주면은 여기다 넣어주고 여기다 넣어주면은 거의 뭐 이제 요 fx 값이 상수항 빼고 구할 수 있죠. 근데 우리가 구하는 것은 f'3이기 때문에 상수항 필요가 없다. 그래서 좀 지나치게 쉽지 않습니까? 좀 21번까지 푸는데 좀 시간이 남는 느낌이죠. 특히 뭐 22번이 수열 킬러 문제다 보니까 사실상 수투 다항함수 킬러 문제가 없어졌는데요. 좀 무시무시합니다. 너무 쉽다 보니까 불안하죠. 그쵸? 그래서 오히려 수능은 불수능 되는 거 아닐까 해갖고, 예, 그럴 수도 있습니다. 작년에 좀 뒤통수 맞은 게 있으니까요. 올해 같은 경우는 또 이거보다 수능은 훨씬 어렵게 나올 가능성도 있다고 보고서 좀 열심히 한 게 낫겠죠. 뭐 쉽게 나오면 만점 받으면 되고요. 자, 봅시다. A2 곱하기 A3는 0보다 작고 모든 자연수에 대해서 이것 또는 이거다. A5는 0이 되도록 뭐 경우 나눠주면 되겠죠. 자, 일단 자, an 플러스 1은 an 마이너스 3분의 2k이거나 또는 an 플러스 1은 마이너스 kan이다. 그러면은 자, a1이 k이기 때문에 a2가 뭐 3분의 1k일 수도 있겠고 a2가 마이너스 k제곱일 수도 있겠다. 근데 a3는 a2가 3분의 1k인 경우에 a3 마이너스 3분의 1k일 수도 있고 마이너스 3분의 1k제곱일 수도 있고 좋습니다. 자, k가 양수라고 했죠. a2가 마이너스 k제곱인 경우에 a3는 마이너스 k제곱 마이너스 3분의 2k일 수도 있는데 이것은 음수 곱하기 음수는 이게 0보다 작을 수 없으므로 이거 안 된다. k3승은 양수니까 되죠. 그래서 a3가 될 수 있는 건 마이너스 3분의 1k, 마이너스 3분의 1k 제곱 혹은 k3승 세 가지 경우구나 해서 다 가지치기를 해보세요. 일단 a3가 마이너스 3분의 1k인 경우, 마이너스 3분의 1k 제곱인 경우 가지치고 가지치고 해보면 일단은 이게 지금 A5가 0이 되어야 되기 때문에 양수 빼기 음수꼴밖에 안 됩니다. 양수 빼기 음수꼴. 이거 되겠구나. K는 2구나. 그 다음에 여기서 마이너스니까 안 되고 플러스니까 안 되고 양수 빼기 음수꼴이네. K는 루트 2 되겠구나. 밑에 건 역시 안 되죠. 자, 역시 마이너스 K제곱이었을 때 K3승이죠. 그쵸? 그래서 A3가 K3승이고 A4는 이렇게 되고 A5 갔더니 양수 마이너스 음수꼴 되겠구나. K제곱 3분의 4. 음수 플러스 양수꼴 되겠구나. K제곱은 3분의 2. 그다음에 밑에 거는 그냥 음수, 그냥 양수 안 되겠구나 해갖고 다 K제곱들을 더한 게 8이 됩니다. 패스 넘어갑시다. 자, 23번 그냥 오죠. 패스 넘어갑시다. 너무 쉽죠. 24번. 자, 미분한 것이 접선의 기울기인 것이야. 미분해주자, 적분해주자. 적분상수 C로 두고서 1 넣어주면은 C는 1이다. FT가 나오죠. 그럼 2 넣어주면 답 나옵니다. 아, 쉽네요. 참 간단하죠. 25번. 예, 등비수열 AN에 대해서 limit n을 무한대로 보냈을 때 같아야 되니까 결국에는 4n승 곱하기 AN은 3 곱하기 2의 n 플러스 1승과 같아져야겠구나. 그럼 AN은 2의 n승분이 3 곱하기 2다. A1은 3이요. A2는 2분의 3이겠구나. 더하면 2분의 2보다 패스. 좀 너무 쉽죠, 좀. 자, 곡선 y는 이꼴, 이게 지름이죠. 지름이기 때문에, 아, 반지름 R은 이거겠구나. 그 다음에 이거를 밑면으로 하는 입체도형이니까 이건 반띵이겠구나. 그래서 2분의 파이를 곱해주고, 그 다음에 x는 여기서 여기까지니까 그 적분 구간을 이렇게 해줍니다. 그래서 2분의 파이 루트 6분의 파이에서 루트 2분의 파이까지 x3승 요거 제곱하면 x3승 sin x제곱 dx 해야 되는데 t를 x제곱으로 두고서 dt dx 2x니까 다시 이렇게 써주면 4분의 파이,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해서 그냥 6분의 파이에서 2분의 파이까지 t sin t dt 해주면은 그냥 이거 부분적분 해주면은 나오죠. 계산해주면 그냥 바로 튀어나오는 이런 문제입니다. 그래서 아, 쉽구나 해서 26번까지는 단순 계산 문제고 좀 너무 쉬운 거 아닌가 싶죠. 27번도 역시 f prime 파이를 구하라고 했는데 아무래도 미분해주면 좋을 것 같다. 미분해주자. 미분해주면 이렇게 나오죠. 자, 미분해주면 이렇게 나오고 여기다가 파이 넣어보자. 파이 넣어봤더니 f prime 파이 마이너스 2분의 1, f prime 0은 마이너스 1 이렇게 나오고, 자, 이것만 갖고는 안 되니까 요 위에다 다시 0 넣어주자. f prime 0 플러스 2분의 1, f prime 0은 해주면 1 나옵니다. 그쵸? 그러면은 2분의 3 f prime 0은 1이니까 f prime 0은 3분의 2 나오고, 그래서 그걸 갖고서 해주면은 다시 위에다 넣어주면은 결국에는 f prime 파이는 마이너스 3분의 2죠. 아, 계산 간단하구나, 쉽구나. 진짜 별게 없죠. 28번 역함수도 나오고 해갖고 조금 어려운 문제 같은데 실제 보면 별게 아닙니다.
사실 역함수 이용하는 것도 아니야. 고작 역함수를 이용한다는 게 0에서 1까지 gx dx에다가 0에서 1까지 g inverse x dx 더한 게 뭐 1이다 뭐 이런 거. 왜냐면 g0은 0이고 g1은 1이니까 그 정도밖에 없습니다. 진짜로 어떻게 보면 좀 진짜 너무 쉬운 문제입니다. 28번에서 보통 역함수 미분하고 역함수 갖고서 막 꼬아놓은 문제들이 많이 출현하는데도 불구하고 이번에는 좀 어거지로 너무 쉽게 낸 듯한 느낌, 억지로 쉽게 낸 느낌. 그래서 좀 쎄하고 기분이 좀 안 좋더라고요. 수능 때 또 크게 좀 어렵게 되는 게 아닐까 싶기도 하고, 아무튼 좀 뭔가 이번 평가원 모의고사는 도대체 의도를 모르겠어요. 평가원에서 뭘 평가하려고 한 건지. 그냥 이렇게 쉽게 낼 수도 있다 우리가, 그건가? 자, G0은 0이요, G1은 1이니까 0에서 1까지 gx dx와 0에서 1까지 g inverse x dx 역함수를 합한 건 1이다 넓이, 그쵸? 그래서 0에서 1까지 gx 자리에다 집어넣고, 그러면은 요 x 부분 2분의 1 x제곱 되니까 2분의 1 돼갖고 우변으로 넘겨주고, 그쵸? 그 다음에 이거 4분의 1도 되니까 그럼 우변이 4분의 1 될 거고, 왼쪽에 3 3하고 integral blah blah 한 게 이게 4분의 1꼴 되니까 integral 0부터 1까지 f'2x 그 다음에 sin 파이 x dx는 결국에는 이 녀석이 뭐 12분의 1이 된다 그거죠. 자, 그러면 이걸 갖고서 그냥 2x를 t로 치환해주면 0에서 2까지 f'(t) sin 2분의 파이 t dt 6분의 1 나오는데 이게 앞에 2가 튀어나오니까 그래서 6분의 1이 되죠. 자, 근데요, 이게 지금 이게 0에서 2까지 fx 코사인 2분의 파이 x dx 뭐 이런 식으로 나오잖아요, 지금. 그러면은 이제 요걸 갖고서 그냥 부분적분 해주잔 말이에요. 그럼 ft 뭐 sin 2분의 파이 t 이걸 갖고 부분적분 해주고 또 빼기 2분의 파이에다 blah blah 요거 0에서 2까지 ft 코사인 2분의 파이 t dt인데 이 부분이 우리가 원하는 부분이죠. 이 부분이 우리가 원하는 부분이니까, 자, 왼쪽에서 이 녀석 해주면은 뭐 2를 넣던 그 다음에 0을 넣던지 0이 될 테니까 결국에는 우리가 원하는 것은 6분의 1에다가 그 다음에 뭡니까 이거 그 마이너스 파이분의 2를 곱한 마이너스 3파이분의 1이죠. 그걸로 끝입니다. 참 허무하죠. 그쵸? 아니 어떻게 이렇게 좀 간단히 나올 수가 있지. 정말 진짜 별게 아니죠. 그쵸?
좀 당황스러울 정도로 <laughs> 너무 쉬워갖고 아, 이게 뭐지 좀 싶은 뭐 그런 문제였습니다. 그쵸? 자, 그리고 29번도요. 이거 결국엔 뭐 부분수 쪼개면 되죠. 자, n분의 1에서 n 플러스 n 플러스 1분의 2를 빼준 이런 꼴인데 결과적으로는 1부터 쭉 더한다고 생각하면은 n 플러스 2분의 1부터 빼주니까 결국 1분의 1에서 n 플러스 1분의 1까지 쭉 더한 꼴이죠. 그럼 이 녀석은 a1은 1일 때는 2분의 3이 되고 그냥 an일 때는 이제 n이 2 이상일 때는 n 플러스 1분의 1이 되니까 a1 플러스 a10 해주면은 2분의 3 플러스 11분의 1 하면 뭐 계산만 제대로 하면은 한 줄 거의 뭐 이것도 사실 뭐 거의 한 줄 풀이가 가능하죠. 그쵸? 딱 세 줄인데 실제로는 뭐 거의 간단하게. 그래서 29번이 보통 수열극한에서 계산이 되게 복잡한 문제들이었었는데 뭐지 뭐지 싶은, 왜 이렇게 쉽지? 그리고 30번이 좀 어려웠죠. 그나마 그래도 킬러스러웠던 이번 시험에서 그나마 진짜 가장 킬러스러웠던 미적분에서 그냥 어려운 문제 킬러 하나였죠, 사실상. 그쵸? 22번도 뭐 수1, 수1, 2에서 공통 과목에서 나온 킬러긴 했지만 솔직히 수열 문제 좀 킬러치곤 쉬운 편이었었고 30번 이게 그래도 제일 어려웠었잖아요. 근데 이것도 역시 그냥 x 범위 나눠서 풀다 보면은 뭐 그냥 풀린다. 자, 이 절대값 있으니까 아무래도 절대값 있으니까 x가 0 이상일 때는 x가 0보다 작을 때로 나누자. 자, 나눠놓고서 fx가 이렇게 되어 있는데 large fx를 구해야죠. large fx를 구하려면은 요 공식을 쓰면 됩니다. 자, hx 2-x승 이걸 미분해주면은 h prime x 마이너스 hx 이 꼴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원함수를 구하면 k-x1 뭐 k 플러스 x. 자, 그래서 요게 small fx니까 원함수를 구하면은 이걸 미분한 녀석에서 이거를 빼면은 요 위에 게 나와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구해보면은요, 실제로 뭐 이걸 적분해서 구해주면 large fx는 x-k 플러스 1, e의 마이너스 x승 플러스 c, 마이너스 x, 마이너스 k 마이너스 1, e의 마이너스 x승 플러스 c 플러스 2인데 위에 건 x가 0 이상일 때, 아래 건 x가 0보다 작을 때. 그래서 요 large fx에서 small fx를 빼주면 이렇게 나오거든요. 자, 그래서 패스합시다. 자, 그래서 우린 구했어요. large fx에서 small fx를 뺀 거를 x가 0 이상일 때는 x가 0보다 작을 때에서 구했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모든 실수에 대해서 large fx가 small fx 이상이라고 해야 되니까 모든 실수에 대해서 요 녀석이 0 이상이어야겠죠. 그죠? 위아래가 모두 0 이상이어야 되니까. 근데 k 값에 따라서 바뀐다고 하니까, 자 보자. k가 4분의 1일 때, k가 4분의 1일 때, k가 4분의 1 대입해줬어요. 그 다음에 일단 미분해줬어요. 자, 미분해줬더니 위에 거는 x는 4분의 3에서 극값 가진다. 이게 x가 0 이상인 경우죠. 밑에 거는 x가 4일 때 극값 가지는데 x가 0보다 작기 때문에 이 범위 안에서는 극값이 없다. 그래서 일단 x가 4분의 3일 때 극값을 가지고 그 다음에 이제 x가 무한대일 때도 생각을 해봅시다. 자, x가 무한대로 갈 때는요. 이게 결국엔 large fx가 small fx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기 때문에 결국엔 요 녀석은 x가 무한대로 갈 때 이 녀석이 0으로 갈 거 아니에요. 그럼 c가 0 이상이어야 되고, 그다음에 역시 x가 4분의 3일 때, x가 4분의 3일 때 여기 집어넣어 보면요. x가 4분의 3일 때 집어넣어 보면은 이 녀석 같은 경우도 뭐 c가 0 이상이면은 x에 4분의 3 넣었을 때는 무조건 0 이상이니까 결국엔 뭐다? C를 0이라고 하고서 G4분의 1을 구해주면 되겠다. 자, G4분의 1은 그냥 C가 0이라고 생각하고서 X에 0 넣어주면 된다. 자, C가 0일 때 어디 있습니까? large fx 있죠. large fx 앞에서 구했네요. Large fx 여기다가 X에다가 0 넣어주고 K에다 4분의 1 넣어주면 되겠죠. 그죠? X에 0, K에 4분의 1 넣어주면은 값이 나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K가 2분의 3일 때 역시 마찬가지로 요 large fx 마이너스 small fx에서 미분해주면 x가 0 이상인 경우에서 이렇게 나오고, k가 2분의 3일 때 미분해주면 이렇게, x가 0보다 작은 경우는 미분해주면 이렇게 나오는데 x가 2일 때 극값 같고 x가 마이너스 1일 때 극값 같죠? 그 다음에 x가 무한대로 갔을 때는 또 이게 지금 x가 무한대로 갔을 때 이게 0으로 가기 때문에, 그쵸? 이게 0으로 가기 때문에 c가 0 이상이다만 해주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x에 마이너스 1 넣어주세요. x에 마이너스 1 넣어주면은 결국 이게 뭐 됩니까? 자, 마이너스 2, 2, 그 다음에 플러스 c 플러스 2가 이게 언제나 0 이상이어야 되기 때문에 요 large c는 2 마이너스 2보다 크거나 같습니다. 그래서 c가 0 이상이어야 되고 c가 2 마이너스 2 이상이어야 되니까 c가 2, 2 마이너스 2일 때 k에 2분의 3을 넣은 걸 구합니다. 자, 그걸 앞에서 보면요. 자, x에 0을 넣고 k에 2분의 3을 넣고 그 다음에 아까 전에 c에다가 2, 2 마이너스 2죠. 그걸 대입한 거를 집어넣어 봅시다. 그러면요, x에 0 넣고 아까 말한 대로 다 집어넣어 보면은 그러면은 이제 이렇게 나오거든요. 그럼 g 2분의 3이 나오고 그냥 k에다가 2분의 3 넣고 c에다가 2 마이너스 2 넣고 x에다가 0 넣어갖고 여기다가 그냥 구한 거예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그냥 구해주면요. 그러면 뭐가 되느냐. 자, 그래서 2-2분의 5가 나와서 여기에다가 요거 더하면은 2-4분의 7이 되니까요. 예, 답은 25가 나오고 별로 그렇게 뭐 계산도 그렇고 별건 없는 문제였습니다. 그쵸? 그냥 극값 구하고 x 무한대로 보낼 때 또 이제 c 범위가 나오니까 그때 c 범위 구해갖고 결국엔 다 해준 거 다 그냥 계산해주고서 그다음에 c에 그냥 최소값 구한 다음에 k 값이랑 같이 해줘서 x에 0 넣고 그때 large fx 값 구하면 되죠. 그래서 뭐 그럼 되는 문제였는데 전체적으로 참 쉬웠어요. 그나마 좀 킬러 문제였다는 22번, 30번도 다른 걸 모두 풀면은 시간이 남기 때문에 22번 문제 같은 경우도 뭐 수열 문제 치고 뭐 그렇게 계산이 복잡한 것도 아니었고 30번 문제도 미적 문제가 좀 약간 그래도 계산 복잡하고 까다롭긴 했지만은 그나마도 다른 30번 킬러 문제들 다른 때 뭐 6평이라든지 작년 수능 30번보다도 쉬웠고 무엇보다도 28, 29가 너무 쉬운 바람에 시간이 남고 또 점수가 좀 내기가 굉장히 쉬운 시험이었다. 그래서 여러분 어땠나요? 그러면 뭐 이렇게 구모가 쉽게 나와서 잘 보면은 수능도 아 적당히 쉽게 나오겠거니 했다가 작년에 망했죠, 다들. 그런 걸 보면은 거꾸로 완전히 수능은 또 거꾸로 해서 되게 어렵게 나올 수도 있으니까요. 만반의 준비를 하고 그냥 이번 9평 같은 경우는 좀 쉽게 나와서 잘 봤다고 하더라도 예, 결코 방심해서는 안 되는 그런 시험이었던 것 같습니다. 아무튼 예, 시험 보느라 고생하셨고요. 아무튼 좀 간단한 시험이긴 했는데 예, 아무튼 간에 그리고 혹시라도 좀 이 시험에서 예, 점수가 안 나온 친구라면은 또 굉장히 좀 여러 가지 부분 빵꾸난 부분을 빨리 보완을 해서 예, 이 짧은 시간 내에 빨리 좀 수능 대비를 할 수 있도록 노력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예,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